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실례지만 누구시죠?
이번에 마이크로 청담 시드니 지점을 오픈하게 된 이세원입니다.
그럼 영어 잘하시겠네요.
조금 합니다.
Let me introduce myself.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실례지만 누구시죠?
이번에 마이크로 청담 시드니 지점을 오픈하게 된 이세원입니다.
시드니 지점이요?
네,
그럼 영어 잘하시겠네요.
조금 합니다.
Let me introduce myself. 왜 웃으시는 거죠?
아이씨, 부끄러워가지고.
간단하게 영어로 그럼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Hello, my name is Devin.
금방 그 대표님하고 무슨 얘기 하셨어요?
네. 제가 지금 현재 시드니에 마이크로 청담 오픈 준비 중이어서 창업하는데 필요한 홍보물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코칭을 좀 받고 있었습니다.
코칭을 잘 해주시던가요?
네, 되게 만족스럽게 아주 세심하게 잘 해주셔서
시드니 오픈은 언제 하시는 거죠?
현재 오픈을 한 5월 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술 들어가시는 거예요?
네, 지금 고객분이 밖에서 대기하고 계셔가지고
오픈 준비하시는 거는 어느 정도 준비를 하고 계신 거죠?
현재 제가 내일 모레 시드니로 출국할 예정인데 이제 가서 부동산을 알아보고 다시 와서 장비들을 챙겨서 최대한 빨리 오픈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드니는 부동산이 어때요? 비싼가요?
한국이랑 비슷한 걸로 알고 있는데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오픈하는 지역은 한국보다 한 1.5배 정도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드니 중심가인가 봐요.
네, 첫 오픈이다 보니 중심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마이크로 청담에서 교육은 수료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작년 10월에 했으니까 대충 한 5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교육은 알차게 배우셨어요?
네, 너무 만족스럽게 배웠습니다.
애초에 시드니 오픈을 하기 위해서 수강을 하신 거예요?
네. 아니요, 처음에는 오픈할 생각이 없었는데 제가 여기서 정수리 두피 시술을 받고 나서 너무 만족스럽고 마이크로 청담에서 제공하는 이런 다양한 서비스들을 직접 체험을 해보고 나니
있었는데.
何？
호주 가서도 주변 사람들한테 알려야겠다, 이 좋은 걸. 그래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호주에서는 이게 되게 생소한 기술인가요?
그쵸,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제가 이거를 빨리 가서 알려야죠.
호주의 거의 최초.
최초는 아니지만 최고가 돼야죠.
시술을 받아야 되겠다고 해서 호주에서 넘어오신 거잖아요.
네.
대한민국에는 여러 업체들이 많단 말이죠.
네.
그 중에서 마이크로 청담을 딱 집어서 오시게 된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첫 번째 제가 샵을 선택하는 기준이 자연스러움이었어요. 근데 제일 자연스럽게 하는 곳을 찾다가 보니 여기 마이크로 청담으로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일반인 기준에서는 자연스러운지 안 자연스러운지를 사실 판단하기 쉽진 않잖아요.
네.
어떤 기준으로 보셨어요?
제가 그 타 업체들 인스타그램도 보면서 여러 업체들을 비교를 해봤는데 마이크로 청담이 제일 자연스럽게 하고 뭔가 프리미엄 케어 샵 같은 느낌이 들어서 마이크로 청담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시술하실 고객님은 어떤 부위를 시술하시죠?
정수리 가르마 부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완성 다 돼가나요?
지금 2회차 하셨고 아직 3회 더 남았습니다. 이제 고객님 시술 들어가야 돼서 잠시만요. 고객님,
지금 원장님께서 시술 2회차 정도 진행됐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2회 정도 받으시고 난 뒤에 조금 느낌이 어떠세요?
네. 진짜 확실히 채워진 게 보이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사진 찍을 때마다. 근데 솔직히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이제 제가 했다고 자랑을 하고 이제 전이랑 후 차이 보여주면은 다 놀라죠. 주위 애들이.
혹시 두피문신 받기 전에 숱이 부족해서 겪었던 불편했던 점 한 가지만.
네. 사진 찍을 때마다 맨날 이제 뽀샵으로 여기를 가렸어요. 좀 하얀색이 안 보이게 하려고. 근데 이걸 받고 나서는 이제 그런 뽀샵이 필요 없어졌죠.
시술 잘 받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원장님, 시간은 얼마나 걸리실 것 같아요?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술 마무리 되셨고요. 주의사항만 잘 지켜주세요. 네.
시술 끝나신 건가요?
네.
잘 하셨어요?
아주 만족스럽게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아주 좋습니다.
준비하시는 동안 마이크로 청담 본사에 나와서 시술을 계속 하고 계신 건가요?
네. 네.
하루에 몇 명 정도 하시죠?
하루에 한 2분에서 3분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창업을 내가 하겠다고 해서 바로 오픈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네요.
네.
그쵸. 어느 정도 준비 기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러면 준비 기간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죠?
일단 준비 기간이 길고 짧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준비를 얼마나 알차게 하느냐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SMP라는 기술이 시술자의 역량에 따라서 결과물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는 최소 10명에서 15분 정도는 완성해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저희 마이크로 청담에서는 여기 멘토분들과 대표님이 피드백도 많이 주시고 코칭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창업하기 전에 최소 10분에서 15분 정도 시술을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창업을 하는 데 있어 무리가 없이 잘 진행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일정 다 끝났나요?
네, 이제 다 끝났습니다.
근데 또 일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인스타 피드도 작성해야 되고, 그리고 오늘 오셨던 고객분들한테 주의사항 지켜달라고 문자도 보내고, 내일 이제 오실 고객분들 스케줄 관리도 해야 됩니다.
정식으로 오픈하신 것도 아닌데 되게 좀 빡빡하게 진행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안 힘들어요?
전혀 안 힘듭니다. 왜냐하면 제가 좋아하는 일이기도 하고 이제 앞으로 호주 가서 할 생각하니까 아주 설렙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하는 습관이 몸에 배면 제가 호주 다시 돌아가서도 나태해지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도 정수리 탈모가 진행 중이어서 이 SMP 시술을 받고 나서 확실하게 스트레스도 덜 받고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탈모로 고민하는 분들한테는 희망 같은 거죠. 마이크로 청담에서 시술을 제가 받고 느꼈던 경험을 시드니에 제가 가져가서 시드니의 모든 탈모인들 스트레스 덜 받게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로 청담 시드니점, 호주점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마이크로 청담 호주점 우리 세훈 원장님 굉장히 훈남이시고요. 한국에 있으면서 저랑 같이 시술, 수강 뭐든지 같이 하면서 실력을 굉장히 많이 키웠고 완벽하게 준비를 해서 드디어 시드니점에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오셔서 이 마이크로 청담에서 받을 수 있는 시술과 수강 똑같이 호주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저 마이크로도 곧 호주로 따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주에서 가장 유명한 SMP 아티스트가 되겠습니다.
마이크로 청담이 시드니 오픈을 해요. 기대해도 좋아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알아주는 기술력. 마이크로의 기술력을 호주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어요. 많은 사랑 부탁해요.